네, 여러분 어쩌다가 이롬헬스케어 마스터가 아킬레스건이 완전히 완전 파열이 됐는지 아마 궁금하실 것 같아요. 그 썰을 잠시 어, 말씀드리겠습니다. 배드민턴을 치다가였는데 어, 문 넘어지거나 뭔가 뭐 큰 뭐 누가 충돌이 있어서 뭐 충격이 있었던 게 아니라 그냥 전적으로 제가 혼자서 이 시합 중에 네트 가깝게 떨어지는 셔틀콕을 받기 위해서 런지 자세죠. 흔히 어, 확 앞으로 나가면서 팔을 쭉 뻗고 다리를 쭉 뻗어서 이 셔틀콕을 받아내는 그 찰나, 그 순간에 갑자기 누군가가 제 뒤에 바위 덩어리를 빡 하고 떨어뜨린 줄 알았습니다. 그 뻗은 오른발 뻗은 뒤로 바위를 팍 하고 떨어뜨린 것 같은 충격이 뻑 하고 나타났고요. 저는 그래서 뒤에 뭐가 떨어졌거나 아니면 누가 발로 걷어찼거나 둘 중 하나다. 그래서 놀래서 바로 <laughs> 뒤를 돌아봤는데 아무도 없었죠. 저 혼자죠. 네, 그때 바로 직감을 했습니다. 이거 어, 뭔가 큰일 났다. <laughs> 뭔가 잘못됐다. 그래서 바로 이제 그때 이제 주변에서 시합하시던 분들이 다 둘러싸서 상태를 체크하고 파스도 뿌리고 막 일일구를 부르냐 마냐 막 이런 얘기가 있었는데, 아, 제가 스스로 그래도 잘 이, 이 옆으로 발을 이렇게 돌려서 요렇게, 요렇게는 걸을, 걸을 수가 있겠더라고요. 그래서 그렇게 걸어서, 어, 집으로 왔고요. 그리고 나서 이제 검사를 해봤더니 아니나 다를까, 아, 아킬레스건 완전 파열이라는 진단을 받았습니다. 어, 그래서 어제 이제 수술을 하고 이제, 어, 재활치료에 들어갈 건데요. 수술은 다행히 잘 됐습니다. 어, 그런데 여러분들이 여기서 좀 제, 저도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고 싶은 것은, 아, 이제 저도 이제 만으로도 사십 대가 지나지 않았습니까? 아, 내 몸을 지나치게 과신하는 것은, 아, 교만이 될 수도 있겠다. 그리고 순간적인 동작에서 또 배드민턴이나 테니스나 좀 이런 운동들이 생각보다 굉장히 격렬하죠. 네, 부상이 많습니다. 어, 좀 너무 무리해서 또 승부에 너무 몰입하지 않고 즐기면서 하는 것이 대단히 중요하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야구를 하면서도 이렇게까지 크게 다치지는 않았는데, 네, 배드민턴, 배드민턴, 나쁜 민턴인가요? 네, 앞으로 제가 다시 복귀를 하게 되면 일단은 감량을 십칠 킬로그램 정도 감량을 해서 제 다리가 훨씬 더 부담이 덜하게 하고 몸도 더욱더 날렵하게 해서 또, 어, 복귀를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도 늘 건강하게 운동하세요.